상대방이 작성한 서면이 도착하면 변호사는 무엇을 제일 먼저 할까요? 바로 꼼꼼히 읽을까요? 아니면 반박부터 생각할까요? 이번 시간엔 상대방의 서면을 받는 순간 실제로 어떤 생각들이 순서대로 흘러가는지 그 과정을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 서면이 제출되면 의뢰인에게 바로 보내드리는데 대부분 서면을 보내고 몇 분 지나지 않아서 연락이 옵니다. 상대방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다. 사기죄로 고소할 수 없느냐. 이런 말들을 하면서 흥분한 상태로 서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변호사까지 감정적으로 접근해서 상대방 서면을 읽기 시작하면 안 되겠죠. 저도 마찬가지지만 아마도 대부분의 변호사들은 첫 단계가 읽기가 아니라 감정 차단 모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서면에 적힌 내용을 하나하나 읽지 않습니다. 전체 구조만 훑어보죠. 프레임을 어떻게 잡았는지, 주된 논점은 어떤 것을 제시하고 있는지, 증거가 제출되어 있는 주장인지, 그저 자신의 주장만 하고 있는 내용인지, 이런 부분들을 간단하게 파악해 봅니다. 사법연수원에 들어갔을 때 논점을 정리하는 법을 배웠던 것 같습니다. 아마도 재판을 경험했던 분들은 법정에서 재판장이 종이에 뭘 쓰기도 하고 종이를 바라보면서 무엇을 읽은 뒤에 당사자들에게 질문을 하는 것을 보았을 텐데요. 그렇게 자신만의 사건 정리표를 만들어서 논점이 무엇인지, 해당 논점에 대한 원고와 피고의 주장은 무엇인지, 사실관계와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가 있는지 등을 꼼꼼하게 정리해 두죠. 변호사들도 자신들만의 쟁점 지도를 만들게 되는데요. 대략적으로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을 기재해 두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모든 주장을 기록해 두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만일 상대방이 주장한 모든 내용을 담는다면 종이 한 장으로 사건을 모두 정리해 둘 수 없겠죠. 의뢰인분들은 상대방의 서면에 기재된 한 문장 한 문장을 꼼꼼하게 읽으면서 모든 문장을 반박을 하려고 하는데, 변호사들은 싸워야 할 지점만을 정리를 하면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 상대방 서면을 보게 됩니다. 저의 경우에는 상대방의 서면을 대략적으로 훑어본 뒤에 재판장의 시각으로 다시 한번 서면을 읽어봅니다. 물론 재판이라는 것이 변호사의 주장과 입증을 바탕으로 하지만 결국 판단은 재판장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변호사의 시각이 아니라 재판장이 이 서면을 어떻게 볼지 그 기준으로 다시 읽어보죠. 재판부 입장에서는 증거가 있는 주장인지 없는 주장인지, 구조가 정리되어 있는지, 결론으로 바로 이어질 수 있는 주장인지, 재판부가 판결문에 그대로 옮겨 적을 수 있는 사실관계인지, 이런 내용들을 중심으로 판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서면인지를 중점적으로 보게 될 텐데요. 이러한 시각으로 상대방의 서면을 보면 상대방 서면의 약점이 거의 다 보이는 것 같습니다. 논리가 약한 부분이라든지 증거 없이 말로만 그럴듯하게 꾸며둔 부분, 이런 것들이 전부 확인이 되면서 상대방 서면에 대한 대응 방향이 정해지게 되죠. 저는 상대방 서면이 제출이 되면 바로 의뢰인에게 보내드리면서 저희 측은 언제까지 반박 서면을 제출할 테니까 그때까지 의견이나 필요 자료가 있으면 보내달라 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래서 반박 서면 제출 시기와 관련돼서 문제가 되지는 않는데, 아마도 많은 분들이 변호사들이 상대방 서면을 받자마자 바로 반박 서면을 제출하지 않으면 변호사가 일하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주장에 대해서 빠르게 반박하는 것이 아니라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는 서면을 작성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사건의 논점 대색인가 해당 법리를 확인하고 추가적으로 필요한 주장과 증거들이 무엇인지 관련 판례의 법리도 한번 확인해 보면서 결론의 방향을 끊임없이 고민을 하게 되죠. 그렇게 결론이 먼저 설계가 되고 그 길까지 가는 방향이 정해져야지만 반박 서면을 쓸 수 있게 됩니다. 어떨 때는 결론까지 이르는 길이 잘 보이지 않는 때가 있는데, 정말 신기한 것이 계속해서 미궁에 빠진 사건을 고민을 하다 보면 내가 찾고 있는 길이 어떻게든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서면을 어떻게 작성해야 될지 고민을 했던 사건이 있었는데 너무 많이 고민을 해서인지 꿈에서 <laughs> 그 내용들이 이제 나타나서 일어나자마자 종이에 꿈에서 생각했던 내용들을 마구마구 적었던 그런 기억도 나네요. 재판장은 판결문으로 이야기하는 것처럼 변호사도 서면으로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저 서면 하나 같지만 이런 노력들이 쌓여서 만들어진 작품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상대방의 서면을 읽는 시간은 단순히 문서를 검토하는 시간이 아니라 사건의 방향을 정하는 전략의 설계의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제대로 거치지 않는다면 아무리 화려한 문장으로 반박 서면을 써도 재판에서는 그저 내용이 많은 긴 글일 뿐이 되니까요. 법정에서 이기는 건 말솜씨가 아니라 구조를 읽는 눈과 판단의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잘 기억하셔서 상대방의 서면을 읽을 때 이런 단계에 따라서 읽고 반박 서면을 제출하는 것이 재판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게 채우시기 바랍니다.